자, 그럼 이번에는 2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새 문서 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리드 열어놓고요. 자, 2번에서는 4번, 5번, 6번 요 세 가지 이미지가 사용되고 있어요. 자, 그럼 먼저 4번부터 가지고 와볼게요. 자, 너비 폭은 이미지 원래 요 가로 너비에 이제 좀 이미지가 원본이 좀 크죠? 가로 폭의 너비를 맞춰주고 이제 높이는 살짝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드라이 브러쉬 필터 줘볼게요. 자, 필터에 필터 갤러리. 다음 드라이 브러쉬. 자, 오케이. 자, 중간 저장할게요. 얘는 감독관한테 저장하는 게 아니니까, 자, 문서에 GTQ에 제가 X로 만들어 놓은 이 폴더에다가 저장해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 5번 이미지 갖고 와볼게요. 5번.
자, 그럼 이제 Select and Mask에 들어와서 가장자리 정리 좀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누키타서 이제 가지고 왔는데 보니까 보정이 보라색, 빨간색. 자, 일단은 먼저 여기는 제가 이제 숟가락 부분만, 자, 이제 숟가락 부분만 선택을 했고요. 이제 선택 영역을 좀 빼도록 할게요. 요 빼기 눌러서, 자, 그 다음 여기 위에 있는 아보카도 같죠? 아보카도도 선택 영역으로 빼볼게요. 아이고, 너무 많이 빠져버렸네.
자, 그럼 제가 지금은 숟가락만 선택이 되어 있어요. 자, 숟가락만 선택했고 이제 컨트롤 U 눌러서 colorize 체크하고 이제 hue를 보라색 쪽으로. 자, 보라색이 좀 약하게 들어가면 saturation을 올려주세요. 그럼 보라색이 진하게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보라색으로 먼저 변경을 했고, 그 다음에 선택 영역 반전, 컨트롤 시프트 I. 안 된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이제 선택 영역 반전을 해서 이번에는 또 colorize 체크하고 이제 hue가 빨간색 되어 있으니까 saturation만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제 빨간색 계열로 보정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숟가락 부분만 선택해 놓고 색상 보정하고, 그 다음에 선택 영역 반전 컨트롤 시프트 I 눌러서 여기가 또 선택이 됐었네. 그러면 자, 컨트롤 시프트 I 한 다음에 제가 여기 자, 여기 빼기, 지금 빼기 눌러가지고 끈 부분을 지웠어요. 빼기. Quick Selection에서 빼기. 자, 그럼 이제는 요 끈은 선택이 이제 안 됐으니까 이제 여기만 이제 빨간색 계열로 보정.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까는 제가 이 부분을 미처 못 봐서 했는데 다시 이제 컨트롤 Z 되돌아가세요. 취소하고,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 빼기 눌러가지고 선택 영역 빼기. 자, 그럼 여기만 선택해서 빨간색 계열로 컨트롤 D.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라색, 빨간색 계열로 보정. 자, 이 부분을 맞춰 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6번 이미지. 얘가 4번 이미지였죠. 4번, 5번, 이제 6번. 솔직히 이거 이제 글씨 없었으면은 이제 Magic Wand Tool로 선택하면 이 배경 선택하면 막 금방 선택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Quick Selection Tool로 가장자리 조금 정리해서 갖고 올게요. 자, 그럼 이제 6번 이미지 갖고 와서는 이제 가장자리 놓기 따고 이제 컨트롤 T 해서 그 다음에 Inner Shadow 줄게요. Layer Style에 가서 Inner Shadow. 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그림 효과에 나오는 1번부터 4번까지 진행해 봤고요. 그 다음은 이제 장식 모양하고 초승달 모양 그려보겠습니다. 이제 도형 tool에 가서 Custom Shape Tool. 자, Shape Mode 확인하고, 아, 제가 이거 2023월에 열었네요. <laughs> 아, 19버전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아까 설명하다가 제가 안 닫았네요. <laughs> 이런. 자, 23버전에서 할 때는 이제 Shapes에 가시면은 요 초승달이 있는데, 자, 보시면 도형을 봤을 때 이렇게 까만색 면으로 되어져 있는 게 있고 안으로 흰색으로 되어져 있는 게 있는데, 흰색은 뚫린 거예요. 검정색이 채워진 면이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오른쪽에 있는 이 초승달이 아닌 이렇게 까만색으로 꽉 채워져 있는 요 모양을 찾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Shift 키 눌러서 이제 정비율 맞춰가지고 도형을 그려주세요. 그럼 초승달의 컬러랑 그 다음에 Outer Glow까지 준 다음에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자, 근데 봤더니 Outer Glow가 여기서는 약간 흰색보다는 약간 노란빛 나지 않나요? 그러면 얘도 색깔을 약간 노란 계열로. 자, 이렇게 이제 노란 계열로 변경하고 오케이. 자, 그럼 얘를 그대로 이제 복사해서 컨트롤 T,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Flip Horizontal. 그 다음에 이제 크기를 줄여서 엔터.
자, 그럼 이제 컬러를 변경해서 자, 초승달 완성을 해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장식 모양을 찾아볼게요. 자, 같은 도형 레이어 선택되어 있으면 여기에 계속 이어져서 그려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반 레이어를, 그러니까 이미지 레이어를 선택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위에 있네요. 바로 위 탭에 이제 장식 모양. 자, 이제 Shift 키 눌러 그려주고, 다음에 컨트롤 T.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장식 모양도 이제 색상이랑 이제 레이어 스타일까지 효과를 줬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이제 문자 효과. 자, 문자 효과는 궁서체, 여기에 궁서라고 써볼게요. 궁서. 그냥 궁서에 다음에 40. 자, 색상은 그라디언트 오버레이이기 때문에 아무 색상이나 지정해 놓고요. 먼저 글자 써볼게요. 자, 글자 썼고요. 그 다음 레이어 스타일 가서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자, 하나는 흰색이고, 자, 하나는 66 FF66. 자, 봤더니 이제 방향이 이쪽 방향이 아니죠? 자, 앵글은 0도로 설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스트로크 2픽셀에 330066.
자, 그 다음 warp test 가갖고 둥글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는 arc로 하면 될 것 같아요. arc인데 이렇게 bend가 많이 올라가져 있지는 않죠. 그래서 이제 bend의 각도는 한 30% arc로 해주고, 그 다음에 bend는 한 30% 정도. 자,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해서 이제 위치를 옮겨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최종 저장. 빠진 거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없죠? 이제 순서도 맞고. 자, 그럼 이제 감독관 제출용으로 저장해 볼게요. 파일에서 Save As. 자, 문서의 GTQ 폴더 안에다가 먼저 JPG로 파일에 Save As. 자, 파일에 Save As에서 파일 형식을 JPG로. 그래서 문서의 GTQ 폴더 내부에다가 그대로 저장. 자, quality는 8 정도만 해도 돼요. 8. 오케이. 자, 그 다음 10분의 1 크기로 줄여야겠죠. 탭에서 마우스 우클릭, 이미지 사이즈. 자, 묶여있나 확인하고, 단위 픽셀 확인하고, 다음 40에 50 입력해 주고요. 오케이. 다음 또 파일에 Save As. 계속해서 Save As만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문서의 GTQ 폴더에다가 그대로 PSD로 그대로 저장. 자, 이렇게 해서 또 2번 문제풀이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